전설천하TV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세 사람의 재주자랑 제58화 죽음. 그 집안에서 아이고 아이고 하는 호곡소리가 일제히 흘러나왔다. 임씨의 놀란 눈동자 앞으로 그 집의 방안 풍경이 쓱 나타났다. 산수화가 그려진 병풍이 둘러쳐진 그 방 아랫목에 늙은 신하가 반듯하게 누워 있었다. 천하의 권력과 부귀와 영화란 영화는 다 누리면서 향년 90세로 오늘 오전 사시 그 늙은 신하가 지금 막 숨이 끊어진 것이었다. 방 안에 가득 찬 아들내며 딸내들 그리고 손자, 손녀들이 아이고 아이고 슬피 울며 호곡을 하는 것이었다.
자, 이제 이승의 연이 다 끝났으니 그만 가시지요.
임씨가 소리가 나는 곳을 보니 바로 검은 옷을 입은 저승사자가 방안 한가운데 서 있었다. 저승사자의 얼굴을 본 임씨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바로 임씨가 지난밤에 보았던 그 얼굴의 저승사자였다. 그 옆으로 지난밤에 임씨에게 함께 왔던 검은 옷을 입은 젊은 저승사자 둘이 서 있었다.
내 이놈들, 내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는데 어찌 저승을 데려간단 말이냐?
늙은 신하의 영혼이 아랫목에 반듯하게 누운 자기 몸을 붙들고 노발대발 소리치는 것이었다.
어허, 일국의 영상대감까지 지내신 분이 이리 소란을 피우시면 되겠습니까?
백지장처럼 얼굴이 새하얀 저승사자가 가늘게 미소를 머금고 타이르듯 말했다.
이놈들아, 내 이 한 평생을 통해 내 혼자 힘으로 이룬 이 권력이며 저 수많은 재산을 두고 어찌 이리 무정하게 간단 말이냐? 어서 내 몸을 돌려주어라.
늙은 신하가 저승사자를 쏘아보며 버럭 화를 냈다.
인생은 탄생이 있으면 반드시 죽음이 있는 법. 이제 그 연이 다 끝나 염라국으로 가야 하니 어서 앞장서시지요. 나는 이곳에서 내 몸을 돌려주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못 간다. 이놈들, 너희들 알아서 해라.
늙은 신하가 자신의 죽은 시체를 부둥켜 안고 소리쳤다.
여보시게들 아니 되겠네. 어서 모시게나.
저승사자가 그것을 바라보고 서 있는 젊은 저승사자 둘에게 말했다.
자, 어서 일어나시오. 죽은 몸은 이제 싸늘하게 식어 곧 모든 구멍이란 구멍으로 썩은 냄새가 지독하게 몰려 나올 것이요.
어서 일어나시오.
젊은 저승사자 둘이 늙은 신하에게 다가가며 팔을 양쪽에서 붙잡고 일으켜 세웠다. 그런데 늙은 신하가 필사적으로 자신의 죽은 몸을 붙들고 발악을 하는 것이었다.
놔라, 이놈들아. 태산보다도 더 큰 내 권력과 이 나라가 다 내 것인데 이 재산을 두고 어떻게 간단 말이냐? 나는 못 간다. 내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혼자 힘으로 한 나라의 영상 자리까지 올랐거늘 어찌 그것을 두고 간단 말이냐? 인생사 다 부질없는 것을 정녕 그대는 모른단 말이던가.
저승사자가 늙은 신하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이놈! 감히 일국의 영상대감을 지낸 사람을 가르치려 들다니 저승사자 이놈 무엄하구나.
늙은 신하가 싸늘하게 식어가는 죽은 자기 몸을 붙들고 두 젊은 저승사자가 일으키려는 것을 갯바위에 달싹 달라붙은 따개비처럼 질기게 버티며 호통을 쳤다.
살아서 영상대감 아니 천하의 황제를 지냈다 손 치더라도 그것은 오직 이승의 문제일 뿐이라네. 소란 그만 피우고 어서 가세. 모른다. 어서 내 몸을 돌려다오, 이놈들아. 나는 못 간다. 죽어도 이대로 저승으로 못 간다.
늙은 신하가 고래고래 악을 썼다. 젊은 두 저승사자도 늙은 신하를 어쩌지 못하고 쩔쩔맸다.
오험, 이거 도무지 아니 되겠구나. 이자는 차가운 구천을 헤매는 잡기로 두어서는 절대로 아니 될 자이네. 염라국의 금나 대장군을 어서 모셔오도록 하시게나.
저승사자가 두 젊은 저승사자를 보고 말했다.
예, 바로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젊은 저승사자가 그렇게 말하더니 방을 나갔다. 늙은 신하는 자신의 죽은 몸을 붙들고 한숨을 푹 쉬더니 저승사자를 사납게 노려보다가 갑자기 태도를 쓱 바꾸고 아양을 떨며 말했다.
아이고, 저승사자님, 나를 한 10년만 이대로 더 살게 좀 봐주면 어떻겠습니까? 인생살이 100살은 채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다 명운이 있는 법.
그것은 누구도 어찌할 수 없습니다.
저승사자가 냉정하게 잘라 말했다.
그럼 한 5년만이라도 좀 안 되겠소? 내 가진 재산의 절반을 그대에게 드리리다. 내 이 자리에서 그것을 지키리다. 나만 살려준다면 반드시 그리 하리다.
늙은 신하가 통사정을 했다.
참으로 가련하군요. 일국의 영상대감을 지낸 분이 몇 년을 더 살자고 저승사자를 재물로 매수하려 들다니. 허허, 참으로 한심스럽군요. 그만두시고 자, 어서 떠나시지요.
저승사자가 말했다.
못 가! 내 어찌 이 많은 재물과 권력과 영화를 두고 이리 빨리 간단 말이냐? 이놈, 나는 절대로 못 간다.
늙은 신하가 다시 돌변해 소리쳤다.
호호, 참으로 한심하구나. 누구는 나이 10살도 못 채우고 굶주림에 시달리다 죽어오는 자도 있고, 누구는 창검을 들고 살육 전쟁터에 나가 나이 20도 못 채우고 죽어오는 자가 부지기수거늘 나이 90을 채우고 모든 권력과 영화를 다 누리었거늘 이리도 추하게 보챈단 말인가. 이놈, 저승사자라며 참으로 어리석구나. 머리 미련하고 능력 없고 복 없고 못난 놈들은 다 그리 죽는 것이 세상사 이치 아니더냐. 그걸 어찌 나와 견준단 말이냐.
늙은 신하가 호통을 치며 말했다.
호호, 50년도 전에 진즉 그대를 내 잡아가려고 했지만 찰나의 이승에서 이슬처럼 사라져버릴 헛개비 같은 그깟 권력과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 얼마나 누리겠는가 하고 나이 90을 다 살도록 두었다는 것을 아는가? 참으로 한심한 작자로고.
저승사자가 차가운 미소를 띤 얼굴로 말했다.
내 이놈, 사람을 우롱하다니. 어서 내 몸을 돌려주어라. 아니, 제발 저승사자님, 한 3년만이라도, 아니 1년만이라도 좀 나를 좀 살게 놔주시게나.
인생을 아직 아무런 정리도 못했는데 이리 데려갈 손가? 저기 울고 있는 내 젊은 아내를 위해서라도 제발 좀 봐주시게나.
늙은 신하가 화를 내며 고함을 치다가 갑자기 통사정을 했다. 그러면서 자식들과 손자들 틈에 끼어 죽은 늙은 신하를 보고 아이고 아이고 통곡을 하고 있는 어여쁜 젊은 여인을 가리키며 말했다.
저 여인네도 당신이 돈과 권력을 이용해 회춘할 요량으로 노욕을 채우기 위해 부당하게 남의 집 어린 딸을 붙잡아 와서 아내로 삼은 것이 아닌가. 뭐라? 다 저 끼니도 때우지 못하는 가난한 여인네를 위하여 내가 힘을 쓴 것이 아니냐. 잘 먹이고 잘 입히고 호강을 시켜주려고 그랬거늘. 즉 저 불쌍한 여인네를 봐서라도 어서 나를 좀 살려주시게나. 하하하하하하하. 그만 두시고 어서 앞장 서시지요.
그때 방문 앞이 황금빛으로 별안간 환하게 밝아오더니 오른손에 긴 칼을 들고 금빛 갑옷을 입은 수염이 새하얀 중년의 우람한 사내가 젊은 저승사자 둘과 함께 수많은 병조를 데리고 나타나 벼락같이 호령을 했다.
금나 대장군님 오셨군요. 어서 저자를 염라국으로 모시지요.
저승사자가 금빛 갑옷을 입은 금나대장군에게 말했다. 금나대장군이 방 안으로 쓱 들어서며 죽은 자신의 몸을 꽉 붙들고 있는 늙은 신하를 보고 말했다.
영상대감 나리, 참으로 오랜만이옵니다. 내가 누군 줄 아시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늙은 신하가 깜짝 놀란 눈으로 금나대장군을 한동안 바라보다가 크게 비명을 질렀다.
어! 너는 우리 집 노비 그 쇠돌이가 아니더냐?
전설천하TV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이야기 계속해서 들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